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아, 어, 오늘 덥네요. 예, 오늘 뭐 삼십육 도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예, 굉장히 덥습니다. 예, 또, 저 제가 방제 그 방송 제목에도 얘기했듯이, 어, 예, 날씨에 좀 영향을 안 받으시면서 매매를 했으면 하는, 예, 좀 생각이 있네요. 뭐 그 말처럼 쉽지는 않죠. 예, 이 멘탈이라는 게 본인이 관리를 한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타인이 또 뭐 어떻게 노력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예, 한선생님께서 상관네요. 이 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선 예전에 여기 상한가 여기 갔을 때, 아니면 여기 상한가 갔을 때 여기 뭐 그어놨나 본데, 그죠? 예, 근데 제가 선을 그어놨는 거 그대로, 어, 이게 여기서 어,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제가 임의, 인위적으로 그려놓은 거래요. 어, 무너, 천팔백팔십구 원까지 갔다가 무너졌네요. 예, 제 목표가를 이렇게 해놨더니 거기서, 예, 이렇게, 이렇게 무너졌네요. 예, 여하튼 그랬네요. 예, 여하튼 간에 이제 상한가를 갔으니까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일단 해외 차트는 미국은 좋아요. 예, 좋은데 오, 음, 어젯밤에는 이제 음봉이 나왔나 봐요. 그죠? 예, 나왔는데 뭐 크게 의미 없죠. 여기 양봉과 양봉의 이격이 있으니까 뭘로 메꾼다? 예, 음봉으로 메꾼다. 그래서 메꾸고 진 것 같아요. 다 메꾸진 못했는데 하여튼, 어, 나름 노력은 했죠. 예, 이제 아마, 어, 조금 더 요렇게 됐다가 나중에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미국장은 계속 좋습니다. 이십 선을 깨기 전까지는, 예, 좋다. 지금 당장은 계속 좋아 보인다. 전고점을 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다. 예, 미국장은 좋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미국장 그렇고요. 어, 우리나라 장도 기어 올라왔죠. 이틀에 이틀 동안, 예, 뭐 기어 올라왔어요. 하루 만에 무너 이십 선을 깼다가 기어 올라오고 기어 올라오고 그래서 이십 선까지 도달은 했어요. 예, 했는데 더 올라갈 것이냐 그건 저도 모르고, 예, 여러분들도 모르죠. 이십 선을 깰 거냐 더 올라갈 거냐는 모르, 모릅니다. 모르는데 원래 이렇게 결론적으로 깨더라도 안 깨는 척 하면서 여기서 만약에 결론적으로 깨더라도 안 깨는 척 하면서 무너지고요. 결론적으로 올라가면서도 무너지는 것처럼 하면서 올라가는 게 많죠. 예, 주식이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 요렇게 어차피 올라갈 건데 꼭 무너질 것처럼 무너질 것처럼 하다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어차피 무너질 건데 올라갈 것처럼 올라갈 것처럼 하면서 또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그 뭐 꼭 반대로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어, 초반에 어떤, 어, 이제 인위적인 모양을 보면서 초기 이게 모양새를 보고, 저도 이게 고점 모양인 것처럼 보인다고만 얘기하지 무조건 무너집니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예, 제가 저까지 뭐라 한다고 그 얘기하겠습니까? 일단 참고만 하는 거지 어, 근데 얘는 지금 충분히, 예, 뭐, 예, 옛날 느낌이죠. 예, 헤드앤숄더라고 그래서 옛날 느낌인데 여기 어깨빵 양쪽, 양쪽 어깨빵에다가 요즘 이게 잘 안 만드는데 머리통에 갖고 헤드앤숄더라고 해서 옛날에는 이렇게 고점 모양을 요렇게도 만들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안 하고 갭에서 무너지는 쌍음봉으로, 쌍음봉으로 이렇게 많이 만드는데 예, 옛날 스타일이죠. 얘는 그러니까 그 유행을 여러분들도 계속 따라가셔야 돼요. 요즘 어떤 게 유행인지, 차트도 어떤 게 유행이고 뉴스도 어떤 걸 쓰면서 어떤 식으로 언론에 퍼뜨리냐, 뭐 유튜브 쪽으로 퍼뜨리냐, 뭐 언론이라도 어, 이 언론사에다 하냐, 아니면 뭐, 뭐 뉴스나 이런 쪽으로 하냐, 뭐 되게 다 막 여러 가지 막 그 다양하게 이제 방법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조금 뉴스를 파든 차트를 파든 뭐 뭐를 수급을 파든 좀 스타일을 항상 어, 요즘은 요런 게 유행하는 것 같아. 그거 좀 보시면서 매매, 매매하시면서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우리 장도 이십 선을 지금 돌파할 듯 말 듯 하고 있는데 무너질 듯 말 듯 하더니 또 이틀 새에 돌파할 듯 말 듯 그러고 있어요. 이제 돌파를 해야 하는가 보다 하는 거고 깨야 깨는가 보다 하는 겁니다. 예, 깨 올라가야 올라가는가 보다 하는 거고 내려와야 내려, 내려오는가 보다 하는 거지. 그리고 제 생각에는 요렇게 며칠 동안 요렇게 옆으로 갈 확률도 커요. 얘 올라올 때까지. 만약에 얘가 다 올라오도록 만약에 횡보를 지겹도록 한다. 그러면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예, 그때는 그때 가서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분봉 뭐 심심하면 저, 저 그냥 넘어가면 서운하니까 아침에 좀 달리는 듯 하다가 폭삭 무너지더니 다시 기어 올라갔습니다. 예, 제일 더러운 장이죠. 이렇게 되면. 근데 스윙은 그렇지만, 어, 단타는, 예, 스윙은 왠지 제자리 걸음인 것 같지만 단타는 여기서 먹을 거 다 먹었으니까 괜찮아요. 근데 수익 목표가를 여기서 평소 여기라면은 요, 요 정도 낮게, 낮게 삼분의 이 정도 여기서 매물대를 낮게 잡아서 매매하신 분들이 아마 수익을 많이 내셨을 거고요. 꼭대기까지 가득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오늘 아, 물렸을 수도 있습니다. 예, 제가 느낌이 그래요. 여러분들 뭐 그걸 다 제가 안 봐서 모르겠지만 여하튼 오늘 상한가 종목 한 몇 개죠? 어, 한센케이, 현대, 현대 에이디엠은 어저께 제가 차트가 좋다고 그랬더니 사람 무한하게 한참 뒤에 몇 년 뒤에 보세요 그랬더니 오늘 연상을 갔죠? 예, 갔는데 음, 갔죠 뭐. 예. <laughs> 사이닉 솔루션은 어, 신기주인데 이 새끼 뭐지? 어, 반도체랍니다. 근데 하루 왕창 무너지더니 오늘 오-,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물량 받고 내려오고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기어 올라와서 그 어디, 차트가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유, 안 그려지네. 차트가 이렇게 아, 안 그-, 너무 저거에서 안 그려지네요. 여하튼 여기 그려지나? 안 그려지네. 이 너무 이제 봉이 없으니까 안 그려져서 그런데 제가 뭐 얘기하냐면 이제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갔다. 결국 어디다? 어, 소위 자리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반. 소위 자리까지 기어 올라온 거다. 이 얘기 하려고 그랬던 건데, 예, 안 그려져 가지고 이제 알아들으시는 분만 알아들으시고요. 일단 사이닉 솔루션은 하루 무너지고 하루 사, 상을 갔습니다. 반도체랍니다. 현대 에이디엠도 어, 제약바이오 관련이고요. 어, 시작하자마자 경쟁 저 경영권 분쟁에서 제가 이거 아니 이게 분위기 봐서는 굉장히 많이 가려고 노력하나 본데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경영권 분쟁 어쩌고 해서 차트가 이 꼬라지가 났냐 그랬더니 이제 분위기 봐서는 제가 볼 땐 차트가 딱 작전주 차트거든요. 나중에 이, 삼 년 뒤에 보십시오. 제가 이제 여기 매집 있잖아요. 이걸로 요걸로 인해서 간 거예요. 근데 요 고래등 차트 해가지고 초, 일 차 여기서 올라가고 이거 이거를 일로 키워놓은 거예요. 이제 키워놔서 이 파일을 이 파일을 키워놓고 그럼 여기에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에서 다음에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어, 여, 막 여기 여기까지 뭐 올라갈 겁니다. 예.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지만 확 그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때 얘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제가 이만 얼마 대 했다고 그랬는데 사십 얼마까지 올라갔다 지금 무너졌는데 여하튼 어 그렇게 좀 좋은 저, 그러니까 좋, 여기서 좋다는 얘기는 저희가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에 좋다는 얘기지 이 종목이 뭐 희망이 있고 무슨 뭐 저 발전성이 있고 이렇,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사서 여기서 먹었어요. 그래서 잘 먹었어. 그럼 이거 우리한테 좋은 종목이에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하다가 여기서 상폐가 되고 정지가 되고 해서 끝났어. 그러면 왜 당신이 여기서 좋다고 얘기를 했냐? 여기 이거 어? 이 종목이 사, 상폐 돼버렸는데 그러면 제가 얘기하기를 수익을 내기에 좋다는 얘기지 제가 이 종목 내가 여, 이 종목에 무슨 어 무슨 뭐 이사야 무슨 내가 대표이사야 뭐야 몰라요. 현대 에이디엠이라는 그 회사를 아무것도 모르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어, 증권 내에서의 차트가 그냥 이런 거구나. 일봉상으로 이렇게 했구나. 분봉으로는 이렇고 주봉으로는 이렇고 뭐 월봉으로는 이렇고 그렇구나. 그것만 아는 거지. 저, 저도 잘 몰라요. 예. 뭐 사장 솔직히 사장 이름도 누군지 몰라. <laughs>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어 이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했어? 하, 하여튼 간에 어 그래서 다 지어보면 이게 이제 아 한번 볼까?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한번 볼게요. 오늘 볼 종목 별로 없으니까. 제가 이 종목 어디서 봤냐면요. 어, 아, 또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그래서 음, 이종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얘기할 때 얘기했었나? 뭐 뭔가 얘기할 때 제가 그 얘기를 한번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요게 요만하지만 나중에 이따만해질 겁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 했었는데 이 종목인지 모르겠네요. 어. 아, 얘가 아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얘가 그 종목은 아니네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얘를 여기서 매집을 조금 봤어요. 그래갖고 조금 거래량이 터지고 매집을 봤길래 요게 지금은 요게 조그맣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이렇게 크게 보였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크게 보였단 말이야. 이렇게 아까 그 조그만 지금은 이렇게 보이지만, 이렇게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요만했단 말이에요. 요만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은 요만해 보이지만 나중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뭐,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그 얘 뭐야, 에, 그 뭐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얘를 이만하게 파이를 키운 거를 갖다가 얘기하기를 얘로, 얘도 지금 요만한 게 나중에 이렇게 커졌다. 그러면 얘가 이만해졌으면 그 이 다음번에 얘는 얼마나 해지겠냐? 그걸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이제 그랬더니, 그래서 이게 요 조그맣던 요게 요렇게 되더니 이게 얼마나 졌어요? 이만해졌잖아요. 이게 얼마야? 내가 이만 얼마 때 처음 스윙으로 들고 간 종목이라니까 이만, 이만 육천 원인가 하여튼 이랬어요. 제 평단이 여기였어요. 근데 여기는커녕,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커녕 요 어디 요, 여기 어디서 팔았다니까? 여기서 한 이백만 원 먹고 팔았어요. 한 천, 한 얼마 샀더라? 하여튼 얼마 샀어. 아니, 한 천인가 이천인가 샀어요. 근데 한 이백만 원, 아, 저 천만 원 샀나 보다. 그래갖고 이백 얼마를 먹었어. 그게 나의 그릇이에요. 이게 여기는, 여기는커녕 여, 여기까지도 못 가, 나는. 그래서 내가, 제가 스윙을 안 하는 거예요. 이 종목이 그 지금 현대 에이디엠 보듯이 이 느낌으로 봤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가 들고 갔다가, 아, 역시 난 안 돼. 그래갖고 그냥 팔아버리고 말았는데 이게 나중에 얼마까지 올라갔어? 사십이만 구천 원. 그럼 제가 이만, 제 기억에 이만, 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바로 넘어서 어디에서 갖고 갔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얼, 내가 만약에 미친 척하고 인내심이 굉장히 좋은 사람 같으면, 여기서 한번 볼까? 사십 얼마까지 올라갔으면 천사백육십삼 퍼센트를 먹은, 먹을 수 있는 건데 못 먹는다니까? 이걸 아까워하는, 아까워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제 자신을 알아요. 아, 나는 이거 못 먹는구나. 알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까지는 저는 생각을 못 했어요. 저는 요, 요 정도, 요 정도. 뭐 한 이만 원짜리가 뭐 한 예를 들어서 한, 아니야, 이 정도도 아니야. 한 칠만 얼마, 요 정도까지 생각한 거예요. 이만 원짜리가 칠만 원 정도, 아, 세 배, 세 배 장수잖아. 천만 원이면 뭐 삼천만 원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쉽게 얘기하면, 이거 프로테이지를 복리로 계산 안 하고 그냥 언뜻 느낌에 그렇잖아요. 이만 원짜리가 육, 이만 원짜리 이만 오천 얼마인데 칠만 얼마 샀어. 그러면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하면 세 배, 세 배 아니야. 칠만 오천 원만 되더라도 세 배 장사하면 스윙 괜찮잖아요. 한 일 년 정도 들고 가서 그, 그 계산으로 했는데 이게 내가 생각하지도 않게 이만큼까지 올라간 거야. 이 종목을 제가 잘 알아요.
들고 가봤기 때문에 처음에 얘가 유일하게 이족 보행 뭐, 뭐 그쪽이야. 여기 안 써 있는데 로봇 중에서 얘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남들은 다 다리가 네 개, 여, 여섯 개, 여덟 개 뭐 아니면은 휴머노이드가 아니라 사람처럼 생긴 로봇가 그 휴머노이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산을 하고 어쩌고 하는 게 안드로이드고 뭐 아니 그래요. 이제 표현을 나도 과학자가 아니라 잘 모르는데 휴머노이드 관련해서의 그 우리 안마기 같은 거 뭐 요새 양발 막 움직이는 안마기 나오잖아요. 그 양발을 써서 사람처럼 이렇게 걸어다니고 어쩌고 하는 이게 또 무슨 그 카이스트 그쪽에서 나온 애들이 둘인가 셋이서 모여갖고 만든 회사더라고. 이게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 잘못 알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이 종목을 들고 갈 때 정보로선 그래요. 지금은 모르지만 그때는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괜찮다. 유일하잖아. 또 남들 다 다리 여러 개인데 얘는 유일하게 이족으로 다리를 두 개로 걸어가는 거를 현재도 하고 있고 계속 그걸 개발할 거래. 그래서 어 이거 뭔가 저 트렌드 트렌디하다. 남들 뭐 유니크한 게 좀 있잖아요. 독보적인 게 있잖아. 그래서 로봇주인 거고 그동 그 중에 제가 신규주를 모으고 있거든요. 신규주 아이 별 얘기 다 하네. 신규주 이렇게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신규주 이렇게 신규주 여기 있잖아요. 근데 신규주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어. 신규주 사, 삼, 이, 일 다 있단 말이에요. 여기는 한 사, 오 년 보면 사, 오 년, 여기는 뭐 한 삼, 사 년, 뭐 이, 삼 년 뭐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에요. 그 얘도 이제 신규주에 꽉 차면은 정보가 꽉, 아니 저 종목이 꽉 차면은 얘도 이제 신규주 오로 절로 넘어가는 거야. 신규주 오로. 나중에는 얘네들 갖고만 이제 매매하려고. 그 왜냐면 제가 사, 오 년 정도 돼야 사람 구실, 삼, 사 년 넘어야 종목이 사람 구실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 가지고 이제 매매하려고 제가 일부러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서 바, 그 결과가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이제 얘기해주고 그러려고. 왜냐면 제가 해보지도 않은 걸 갖다가 여, 여러분들한테 말하기가 뭐해서 이제 실험용으로 이제 그 모으고 있던 거예요. 이제 아니 그러니까 모으고 있는 게 아니라 실험용으로 해보려고 자료를 자료화해서 이제 갖고 있던 거예요. 지금도 신규주들이 나오면 제가 이제 하나씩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여하튼 얘기가 삼천 퍼센트 빠졌는데, 어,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만 얼마대 했더니 걔가 사십몇만 원이 갈 줄은 나도 몰랐지. 나는 그냥 한 두, 두세 배만 돼도 thank you다 그랬는데 얘가 사십 얼마를 갔더라니까. 그러면 이만 오천 원짜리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올라갔으면 얼마나 많이 올라간 거냐 말이야. 이거를 보는 그 눈으로 에이디엠 현대 얘를 본 거라고. 현대 에이디엠 얘를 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새끼가 시작하자마자 경영권 어쩌고 막 나와서 저 삼 년, 이 년, 삼 년 연속 적자길래 어, 조금 내가 잘못 봤나? 그런데 저는 재무제표보다 솔직히 차트를 더, 그러니까 내가 십을 볼 때 재, 그 재무제표는 이, 일이나 이뿐이 안 돼요.
뉴스도, 야, 뉴스도, 뉴스 한 일이나 이, 뭐 재무제표 일이나 이, 나머지 칠, 팔은 뭐냐? 아, 수급은 아예 보지도 않고요. 아니, 수급도 이제 보긴, 보긴 보지. 보긴 보는데 일, 일, 이가 아니라 일이야. 그러면 얘 일, 얘 일, 얘 일, 나머지 그럼 칠은 뭐냐? 이게 차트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나 뭐 이렇게 뭐 전염병 관련된 거 막 차트가 이상하게 지-, 기-, 기반이 좋아지고 인프라가 형성이 되면 아, 뭐가 큰 병이 오나 보다 걱정한다니까. 나는 뉴스를 보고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뉴스를 잘 안 찾아봐야 제가 기억력도 뉴스를 찾아봐서 다 써먹을 만큼 기억력이 좋지도 않고 그래요. 예. 뭐 한풀이 하듯이 얘기를 했는데 여하튼 현대 약간 레인보우에서 못 먹은 것 같은 거에서 약간 한풀이가 있었죠. 예. 근데 그냥 이백만 원 먹었어. 많이 이백십오만 원인가 먹었을 거예요 그때. 근데 그게 내 실력이야. 그리고 내 인내심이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스윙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아니까 그 전에도 초짜 시절에 몇 번 도전해봤는데 안 돼. 인내심이 안 되더라고 나는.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알아요. 그리고 저는 인내심을 키우려고 노력하고 싶은 마음이 일, 영 점 일도 없어요. 그냥 단타가 좋아요. 그래서 단타만 치-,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기가 어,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또 좋아하는 스타일로, 그러니까 안전한 본인 스스로가 좀 자신 있는 스타일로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추천하고 어쩌고 이런 걸 안 하고 기법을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스윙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인프라 돼 있어서 백이십 내려왔다가 이렇게 돼서 올라가는 종목 요런 거 들고 하시는 게 좋고요. 단타는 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어? 백이십 선 횡보나 상승하는 종목 중에서 유달리 위로 튀어 올라가지 않은 선에서 또 굉장한 큰 작전을 하고 망가지고 있는 상태의 종목은 한 사, 오 년 정도 무너지게 냅둔 다음에 그 다음에 단타를 들어가자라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영망치, 어, 양봉 뒤에 영망치, 아, 난 이거 잘 못 그리더라. 예. 영망치, 야, 다 없어지네. 하여튼 이십 돌파 같은 거. 얘도 지금 한세엠케이도 약간 인프라가 있죠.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달 지니까 딱 올라가죠. 예, 이제 제가 이제 칠, 팔 개월, 기본 칠, 팔 개월 이상으로 보는데, 빠른 애들은 육, 칠 개월에도 가요. 늦은 애들은 일, 이 년 동안도 횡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작전 규모에 따라 다른데, 보통 얘네들이 단타를, 세력 애들이 단타를 치는 거거든요. 그런 거는 백이십 선을 일단 위로 끌어올려야 뭔 얘기가 되니까 얘네가 그때는 한 칠, 팔 개월 정도 요렇게 횡보하고 물량도 받고 구라도 치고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인프라 기간을 칠, 팔 개월을 보는 건데, 한샘케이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구라 치는 듯 하다가 백이십 돌파로서 상승을 한 겁니다. 아니, 이십 돌파로서. 백이십 도 돌파를 했지만 요즘 장 자체가 지수를 보면 이십 돌파장이죠. 그래서 이십 돌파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백이십 돌파이면서도 이십 돌파인 겁니다. 그러니까 두, 매물대를 두 개를 다 뚫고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상한가를 충분히 갈 되는 거예요. 굉장히 크-, 강하게 올라갔죠. 여하튼 음, 얘가 어, 본장에서 삼십만, 이렇게 부드럽게 이어가죠. 예. 시간 단일가로는 이십일만, 많이 안 줄었어요. 본장에서 삼십만이고 이십일만 삼천인데 어, 좀 분봉으로 보니까 강상으로 들어왔어요. 이런 거는 어, 한번 노려볼 만하죠. 예, 어디까지 노려볼 만한 여기까지. 근데 여기까지인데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인데 이 차가 여기 이십이 퍼센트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연상을 노려보는 겁니다. 내일 분위기 봐서 연상을 한번 노려보세요. 한세엠케이 한번 볼까요? 여, 충분히 연상 갈 수 있나? 예, 충분히. 이게 만약에 이런 게 여기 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있었다. 이런 거는 하는 게 아닌데, 그래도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크게 사고 쳤으면 한 삼, 사 년 정도 계속 무너진다고. 일 년, 이 년, 삼 년 무너졌죠? 그리고 사 년째 무너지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인프라가 형성이 됐어. 이제 이제 슬슬 해볼 만한 때가 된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수직으로 올라간 종목들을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할 거 하면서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간 종목은 괜찮은데 이렇게 올라간 종목은 웬만하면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단타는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 지옥까지도 가서 먹고, 먹고 오는 게 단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데 스, 스윙 같은 경우는 들고 가는 종목들 좀 그 관심 종목 넣으실 때는 요런 거는 조금 이, 삼 년 내에 요런 게 있다. 그럼 좀 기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한샘케이는 내일 아까 몇 프로 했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연상을 노려보시는 것도 맞고요. 맞는데 일 차, 이 차를 굳이 따지자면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 요렇게 일 차 십팔 퍼센트, 이 차 어, 이십일 퍼센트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략 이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현대 에이디엠 연상을 갔죠? 연상은 뭐를 노린다? 삼상을 노린다. 삼상 쪽에 매물대가 딱 있네요. 어, 양봉의 머리. 상한가가 양봉의 머리가 상한가겠죠? 네, 있죠. 내일 얘는 매물대가 다른 거 없어요. 올라가기 쉽습니다. 요, 여기 매물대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돌파를 하, 내일 갭을 한 오 퍼센트 정도만 뜨면 얘는 그냥 이거 통과하는 거예요. 맞죠? 삼 퍼센트니까 사, 오 퍼센트 정도 갭 뜨면 그냥 통과입니다. 그럼 여기 아마 쑥 올라갈 거예요. 내일 재수 좋으면 이거 점상 나옵니다. 예, 현대 에이디엠은 내일 삼상을 노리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 사이닉 솔루션, 얘는 어제 무너졌다가 신규주인데 오늘 올라갔어요. 아까 반도체였나요? 어, 반도체. 이게 잘 모르는데 신규주라 태어난 지 이틀 되는데 뭐 제가 모르죠. 근데 분봉 보니까 그럭저럭 두 시쯤에 두 시 넘자마자 올라왔으니까 종가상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억울한 면이 있어요. 근데 그, 어, 대기 물량도 칠십삼만 사천이고 시간 단일가는 이십구만 삼, 삼십만, 한 반 정도 줄었는데 나쁘지 않죠? 예. 잘 모르는데, 예, 자, 잘 모르는데 내일 요 치매 절반까지, 치매 절반에서 약간 밑에 한 파-, 삼, 삼십팔, 팔이니까 한 팔, 구 퍼센트. 내일 갭을 삼, 팔, 삼에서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그럭저럭 만약에 갭을 뜬다. 그럼 얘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커요. 십팔 퍼센트까지. 근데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여기까지고요. 이 위에서부터 올라가면 여기까지도 한번 볼, 볼 수 있고요. 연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니까 연상 후보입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연상을 노려볼 만도 합니다. 내일 연상을 그림 그려봤자 잘 안 그려지니까 안 그릴게요. 내일 사이닉 솔루션이랑 현대 에이디엠은 연상, 그러니까 삼연, 얘는 삼연상, 사이닉 솔루션은 연상, 한샘, 한세 엠케이도 연상. 내일은 이 세 종목 전부 다, 아, 그 연속 상, 상한가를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얘도, 어, 얘는 상을 못 들어간 동양철관. 동양철관이 차트가 계속 좋았죠. 그, 그 뭐죠? 저 철강주 중에서 계속 좋았는데 드디어 앞에 전고점을 이 힘든 거를 물량 한번 봤더니 물량에 물량을 받고 이 물량을 또 여기서 받았어요. 그래놓고 여기서, 여기서 쏠 줄 알아, 이렇게 쏠 줄 알았더니 여기서 안 쏘고 돌아서 뒤에서 쐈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것도 뭐 이제 설명하려 좀 긴데, 보통 이렇게 상승을 크게, 상승을 크게 해서 물량의 물량도 받고 물량의 물량을 받은 걸 또 받고 이렇게 해서 다음에 올라갈 때 첫 번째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첫 번째 안 올라가고 두 번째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올라가면은 이게 여차여차 하면은 이 세 번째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세 번째도 올라갑니다. 두 번째도 올라가면 세 번째도 올라가는 경우가 많고요. 만약에 첫 번째에 올라갔다. 여기서 올라갔어. 그러면 두, 보통 두 번째는 잘 안 올라가요. 그리고 세 번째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일, 삼 아니면 이, 삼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올라간지 안 올라간지를 전저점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항상 눈여겨서, 눈여겨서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안 올라가면은 이 두 번째, 두 번째는 올라가기가 흔한 경우가 많고요. 두 번째에서 올라가 버리면 세 번째도 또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고점 매매라 우리가 손을 못 대죠. 너무 높으니까, 평단에서 너무 높으니까 손을 못 대는 걸 알고 그 새끼들이 까부는 거예요. 근데 까불게 그냥 두시는 게 맞아요. 걔 쫓아가다가 예, 패가망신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볼 종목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다른 쪽 얘기를 많이 했는데, 들고 가는 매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여하튼 그러니까 이제 뭐 제 눈이 다는 아니지만 딱 종목을 봤을 때 음, 올라갔고 뭐, 음, 물량이 물량 받았고 여기 물량을 또 여기서 받았고, 음, 여기서 이제 가니까 어, 이거 잘하면 돌파, 이렇게 길게 이렇게 보, 봐야, 이렇게 저렇게 따지고 봐야 되는 종목은 그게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냥 딱 눈에 봤을 때 한눈에 들어와야 됩니다. 한눈에. 어, 차트 좋네요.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현대 에이디엠 보면서 차트 좋네요. 대신에 지금 당장 막 간다는 얘기 아닙니다. 몇, 이, 삼 년 뒤에 간, 갈 확률이 크다는 얘기예요. 뭐 갈지 안 갈지 몰라도 제가 어저께 이제 굉장히 겸손한 느낌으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한세엠케이도 봤을 때, 아, 뭐 그럭저럭 이런 데, 이게 이런 데 있으면은 손 안 대는 게 좋은데 일단 사, 오 년 전 일이니까 단타 정도는 여기서 칠만 하면 이게 한눈에 들어와야 된다고요. 한눈에. 가만히 있어 보자. 뭐 이렇게 보면은 에, 그거는 종목도 별로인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 눈이 아직은 다, 단타를 칠 눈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스윙은 하루 종일 보면서 내일 이걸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고민해도 할 수 있지만 단타는 당일날 아홉 시 땡 하면은 띵 메스 이렇게 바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잡아야 되는데 종목이 막 계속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 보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벌써 내가 잡았을 때 여기서 잡아야 되는 사람이 여기까지 올라가서 삼 퍼센트에 잡아야 되는데 이걸 칠, 팔 퍼센트에서 잡아야 되면 이 칠, 팔 퍼센트에서 잡은 이 리스크가 얼마나 크냔 말이에요. 무너졌을 때. 그죠? 칠, 팔, 사, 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를 당해버리잖아. 근데 이, 삼 퍼센트에서 잡았으면은 무너져서 버렸어도 이, 삼 퍼센트면 되거든요. 근데 칠, 팔 퍼센트 올라가면 여기서 흔들, 흔들, 여기서 이제 흔든단 말이에요. 이렇게 세력 애들이 흔들어요. 흔들기 전 타임에 평단에서 잡아야지 내가 잡기 전에 확 빨라서 올라갔다. 그럼 이거 놔, 놔줘야 돼요. 잡지 말고. 근데 또 미련이 있어서 이거 잡는 사람들이 있어. 잡으니까 물리는 거예요. 이런 거. 빨라서 못 잡는 거를 잡아서 물리는 것도 있고 느린데도 가만히 있어 보자. 이걸 어디서 잡아야 되나. 이래서 물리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느린 거는 여기서 잡아줘야 된단 말입니다. 이거를 빨리 선택할 수 있는 그 눈을 가지셔야 되니까 제가 영상을 이것저것 계속 그렇게 연습을 하시라고 올리는 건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뭐 다는 아니니까, 그죠? 예, 저는 거기까지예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것까지만 하는 거지 제가 강제로 뭐 어느 누군가 타인에게 주입을 할 권리도 없고, 예, 재주도 없어요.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대, 대리만족인 거예요. 그냥 아, 나는 뭐 하는 데까지 했으니까 이제 하고 말고는 다른 분들 몫이다. 이제 저는 그러고 이제 많은 거지 제가 다른 분들의 강압적으로 할 수 있는 뭐 능력이 없어요. 내가 신이 아니니까, 그죠? 그리고 저도 많이 물려요. 단타, 아니, 그러니까 물린다기보다도 저도 손해가 많이 나요. 근데 그나마 하면 연습을 이제 초창기에 뭣도 모르고 이제 이름 가지고 아, 이름 한세 엠케이 이름 좋네. 이름 좋으니까 이거 잡아봐야겠네. 이러던 시절보다는 수익률이 이제 좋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하시면, 연습을 좀 하시면 아무래도 수익률은 아, 역시나 좋아지게 돼 있어요. 연습하시면서 소액으로 좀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좀 금액을 올리셔도 그 수익률이 크게 변하지가 않을 겁니다. 예, 월 몇 프로, 뭐, 어, 주 몇 프로 이런 게 많이 변화, 연 몇, 몇 프로 이런 게 물론 이제 상승장이냐 그 해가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상승장은 상승장대로 하락장은 하락장대로 그렇게 어, 수익률을 좀 올릴 수 있는 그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도 소액으로 경험 삼아서 하신다는 느낌으로 조심조심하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